제가 오늘 처음 엠비씨 구내식당에 네, 와보게 됐습니다. 오늘 이런 네, 아이돌 라디오 덕분에 제가 엠비씨 구내식당에 와서 이렇게 어, 음, 본의 아닌 먹방도 해보고 정말 어, 출세하지 않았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금 들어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 뒤로 보이시나요? 구내식당이 네, 이렇게 생겼어요. 퀄리티가 엠비씨답게 네, 어, 뷔페인데요? 뷔페? 뷔페예요, 뷔페. 애슐리. 이렇게 굉장히 넓어요. 진짜 넓어서 모르겠어요. 제가 어쩌다가 구내식당 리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메뉴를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찍어야 돼? 아, 어떻게 찍어야 돼? 아, 어, 이렇게. 어, 나와요. 나온다. 제가 아, 카메라 이렇게 눌러서 돌리면 된다고요? 아, 아, 제가 또 아는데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 아, 메뉴 완전 많죠, 그죠? 네, 여러분들. 어, 근데 구내식당을 하는 사람들, 직원들만 오는 데 아니에요?
음.
그죠?
어, 거의 직원들만 와요.
아, 아, 그러면 네, 여러분들 오실 일은 별로 없겠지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게 관련자들만.
내려, 내려, 내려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각을 잘 잡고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어, 맛있다.
귀여워, 귀여워. 아, 없어요? 나가서 먹어야 돼요?
와, 예쁘다.
음.
음,
구내식당 어때요?
이거?
음, 음, 오, 나이스. 오, good. 음, 어, 김치맛 좋아. 어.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갑자기 어, 라이브를 하게 됐는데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저는 어, 밥을 열심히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따가 아홉 시에 진행될 엠비씨 라디오 아이돌 라디오 예, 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